네, 안녕하세요. 세계금융연구원 조영욱센터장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참 녹록치 않은 시장 분위기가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2차 전지에 막이 내리고 양대 증시 모두 여전히 주도 산업이라든지 또는 주도주 역시도 계속해서 지금 근 한 달간 부재가 이어지고 있는 이 와중에 2분기 실적 시즌이 이제 끝나갈 때쯤 생각했던 것보다 실적 쇼크 기업들이 지금 시장에서 좀 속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좀 시세적인 측면에서 유지가 됐었던 반도체 소부장이라든지 2차전지 value chain 종목들의 시세 훼손이 지금 2분기 실적 끝자락에 오니까 쇼크 기업들이 좀 많이 나타나면서 많이 무너지는 종목들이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지수 차원에서도 투자 심리가 매우 안 좋은 상태고 국내 전방 산업들의 주가는 참으로도 답답한 그림이 계속해서 좀 진행되고 있는 실정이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메이저 수급 주체들이 약간 좀 퍼져 있다랄까? 2차 전지에서 빠져나간 수급들이 계속해서 좀 눈치를 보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우후죽순 지금 그나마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종목들은 개별 성향이 아주 좀 짙은 종목들이 그나마 시장에서 일부 종목들이 좀 살아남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물론 최근 들어서 신고가 형태가 나오고 있는 종목들은요, 기술적으로든 또는 기업 스토리 측면에서든 이 세력이 붙어 있을 만한 패턴이 대부분이에요. 그렇다면 세력이 좀 붙었다라는 표현을 조금 더 세밀하게 풀어보자면 여러 가지가 있겠죠. 여러 의미로 해석을 해볼 수 있는데, 일례로 그만큼 매력적인 재료를 가지고 있거나 또는 기술적으로 좀 상방에 대한 부담이 없거나 그 외에도 주요 주주나 어느 정도 수급 차원의 논의가 좀 끝나 있는 종목들, 여러 이 외에도 세력이 붙을 만한 배경들은 다양하겠죠. 대표적으로 상반기 국내 증시를 이끌었었던 2차전지 쪽에 세력이 붙은 배경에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에서 국내 성장주 차원의 시세를 리드할 수 있을 만한 업종이 바로 배터리 관련 value chain 쪽에 밖에는 없었던 상황이었고, 그 이후에 이제 엔비디아의 AI 반도체 붐이 일어나면서 일부 후공정 반도체 관련한 종목들, 한미반도체라든지 ISC 같은 종목들, 이쪽들로 또 수급들이 넘어오기도 했고, 이러한 일련의 버블이 낀 종목들에게서 메이저 수급 주체들이 빠져나가기 시작하니까 갈 길은 수급 주체들이 이제는 좀 약간 각자 도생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서 떠나가고 있더라는 거죠. 이제는 2분기 실적 시즌도 끝이 났겠다. 정말 개별 종목 장세라고 불러도 될 만큼, 물론 최근 들어서 아까 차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신성델타테크 같은 초전도체 관련한 테마가 시장에서도 상당한 열풍을 불러일으키고 있다만 이거야 일반 투자자의 영역은 저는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그 외에 화장품 역시 규모로 본다면 2차전지라든지 반도체만큼의 영향력을 행사할 만큼 중요도가 높은 산업군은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은 특정 산업이라든지 또는 특정 테마에 국한되지 않고 좋은 종목만 잘 간다라는 겁니다. 어찌됐든 어떤 산업이든요, 좋은 종목은 잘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지수 자체가 너무 극명하게 좋지 않다 보니까 그 비율이 너무나도 낮은 상태고, 그러한 종목을, 좋은 종목을 컨택하는 확률 역시도 상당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지금 당장 저희가 시도를 해볼 수 있는 건 전형적인 세력이 붙어 있을 만한 패턴의 종목을 매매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단기간에 뭔가 수익을 이끌어내기는 사실상 제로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표적으로 최근 들어서 로봇 쪽에 T로보틱스라든지 또는 유진 로봇이라든지, 바이오테크 쪽에서는 지노믹트리라든지 보로노이 같은 종목들이 예시가 되겠고, 의약품, 전문의약품 쪽에서는 JW 중외제약 또는 유한양행 같은 종목들, 그리고 IT 부품 쪽에서는 역시 EM텍 같은 종목들이 가장 대표적인 예시가 될 거고, 음식료 쪽에서는 또 삼양식품 같은 종목들도 있고, 농심 같은 종목들도 신고가 흐름이 나오고, 중요한 건요, 방금 제가 보여드린 이러한 종목에 속한 업종들이 모두가 다 같이 가고 있느냐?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분명한 건 지금 어떠한 업종에 속해 있든, 물론 2차전지, 반도체, 자동차 같은 지수와 연계된 섹터는 전체적으로 다 안 좋지만요. 그 외에 어느 정도 충분히 개별적으로 움직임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사이즈가 되는 산업군들은요, 일부 종목들에 한해서는 아주 각개전투식으로 시세가 나오고 있다는 거죠. 물론 그러려면 앞전에서 말씀드린 세력이 붙을 만한 포인트가 있느냐가 상당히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지금 가는 종목은 더 크게 가고 있는 상태다. 하지만 버블이 잔뜩 껴있는 종목들도 꽤나 시장에서 많이 보이기 때문에 적절한 타협이 필요하겠죠. 세력이 어느 정도 유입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됐다면 하단에 대한 리스크 대비해서 상방의 기대 수익이 얼마나 높게 책정되느냐. 저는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한 시장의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의 5% 공략주 역시도 방금 말씀드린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좀 종목을 가지고 왔고요. 오늘의 5% 공략주 바로 서부 티앤디라는 종목입니다. 관련한 업종에 계신 분들은 익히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호텔과 쇼핑몰 운영이 주력인 기업이에요. 작년 2022년만 하더라도 매출 1,350억 원 매출 비중에서 무려 60% 이상이 지금 보고 계신 이 호텔 flex 사업에서 나왔고, 그 중심이 바로 드래곤시티 역할이 가장 컸겠죠. 여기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용산역의 3번 출구랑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근처 대표적인 관광지로 분류되는 명동이라든지 이태원, 강남, 그 외에 각종 서울에 위치한 궁들, 그러니까 창경궁, 창덕궁, 덕수궁 이러한 곳들의 이동 경로 역시도 너무나 수월할 수밖에 없는 위치적인 요소를 지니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최근에 가파르게 증가한 동남아 관광객들의 수요가 매우 탄탄한 상태고요. 거기다가 작년에 대통령실이 용산으로 이전하면서 비즈니스 행사도 지금 드래곤시티에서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되고 있죠. 매출과 영업이익이 지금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앞으로 있을 용산 개발 호재까지 더해진 상태입니다. 지금.
모두가 알고 계시는 컴퓨터 파는 곳으로 유명한 곳이죠. 바로 용산 전자상가가 이제 용산 메타밸리로 재개발이 됩니다. 향후에 AI와 ICT밸리로 대대적인 개발이 진행이 될 거고, 추가로 지금 용산 정비창 자리에서 조성되는 국제 업무지구랑 연결이 돼서 지금 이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개발될 예정이라는 그 규모 자체가 상당하죠. 이미 용산은 현재 엄청난 잠재력을 갖고 있는 도시인데, 이게 정말 향후에 개발이 끝났을 때는 말 그대로 천지개벽이 될 거고요. 그 용산 국제업무지구랑 전자상가 사이에 위치한 드래곤시티 호텔, 여기 이 자리죠, 바로. 즉 서부 T&D라는 거죠. 이미 엄청난 이익을 누리고 있지만요. 요 보고 계시는 이 플랜이 실제로 진행이 되면 진행될수록 기대감은 계속해서 주가에 반영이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이 외에도 서부 트럭 터미널에 대한 개발 역시도 지금 가시권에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방금 소개드린 내용에 대한, 앞에서 소개드린 용산에 대한 파급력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굳이 오늘 시간에는 이 내용을 따로 소개해드리지는 않을게요. 한번 개별적으로 찾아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대략 감이 오실 겁니다. 그리고 앞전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지금 시장의 트렌드는요, 한 가지 키워드로 설명이 됩니다. 쏠림입니다. 쏠림. 부담스러울 정도로의 가격 형성이 진행되는 패턴이어야 한다라는 거죠. 일봉, 주봉, 그리고 월봉. 어떠한 패턴으로 차트 패턴을 놓고 보든 관련 업종, 그러니까 호텔 쪽으로 보면 호텔 신라라든지 용평 리조트라든지 비교 가능한 종목군들이 있을 거고, 그리고 또 카지노 쪽으로 분류를 하자면 GKL이라든지 파라다이스라든지 강원랜드 같은 종목들이 비교 가능 종목군들이 되겠죠. 하지만 그 중에서도 유일하게 서부 T&D 같은 경우는 양쪽 다 엮을 수 있을 만한 종목이기도 하고, 방금 보여드린 일봉, 주봉, 월봉 패턴상 가장 기술적으로 무겁지가 않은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처럼 reopening 관련한 테마가 한번 힘을 받게 되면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크게 갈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는 종목이기도 해요. 그런 차원에서 오늘 5% 공략주로 소개가 되었고요. 참 녹록지 않은 시장입니다. 날이 갈수록 시장이 어려워지는데 잘 현명하게 헤쳐나가시길 좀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좋은 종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